저는 어, 집이 작업장이기 때문에 주로 온라인상으로 주문 의뢰가 들어와요. 주로 뭐 가격표나 현수막, 배너, 그리고 학교 선거 기간 동안 피켓이나 벽보 이런 것들을 만들어 드리고 있어요. 음, 한 삼 년 정도 된 것 같고요. 계속 꾸준히 뭐 하고는 있는데요. 어, 주문이 들어오는 그 빈도나 횟수가 어, 되게 갭이 커요. 어, 많이 들어오는 달은 뭐 굉장히 바쁘고요. 그렇지 않은 달은 뭐 한 달 내내 뭐 놀 때도 있고, 어, 굉장히 그 갭이 큽니다. 그런데 뭐 집에서 창업하는 것은 뭐 임대료나 월세, 수도 광열비 등 뭐 한 달 동안 그 가게를 열어놓기만 해도 나가는 돈에 대한 그 부담이 없어서 좋긴 해요. 음, 우선 집에서 여러 가지 도전, 뭐 실험 같은 걸 하, 해본 후에 가게나 공방을 오픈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여러 가지 리스크를 피할 수 있기 때문이죠. 따로 뭐 공부가 좀 필요하긴 하지만 요새는 온라인 쇼핑몰이나 네이버 스토어 뭐 이런 것들도 어, 잘 되어 있고 온라인으로 물건을 파는 그 루트가 좀 잘 구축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음, 저는 주로 블로그를 통해서 주문이 많이 들어오고요. 어, 오늘같이 뭐 이런 가격표, 가격표? 이런 식으로 제가 좋아하는 디자인, 제가 했던 디자인 중에 좋아하는 디자인이었어요. 이런 식으로 가격표를 만들어 드립니다. 저는 이렇게 집에 작업실을 가지고 있으니, 어, 별다른 그 부담 없이 오랫동안 버티기가 좀 가능한 것 같아요. 사실, 어, 가게를 오픈해 놓고 장사가 되지 않아서 그 매달 그 속을 끓이고 있는 그런 사업주 분들도 굉장히 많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저는 뭐, 어, 특별히 내 가게를 오픈해 놓고 해야 하는 그런 류의 성격은 아니어서, 어, 온라인으로 작업을 받고 디자인을 해서 요렇, 요렇게 만들어서 택배로, 어, 배송을 해드리면 되니까요. 크게 뭐 가게를 오픈한다거나 공방을 따로 해야 된다거나 그런 부담은 아직까지는 없는 것 같아요. 자, 이제 디자인이 거의 끝났으니까 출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출력이 되고 있죠? 고객님이 좀 옛날스러운 이미지로 디자인을 원하셔서 거기에 좀 맞춰드렸고요. 어, 제가 하고 싶은 디자인보다는 그 고객이 원하시는 디자인에 맞춰드리는 게 굉장히 좀 중요하거든요. 보는 눈이 다 다르고, 어, 원하는 게 다 다르기 때문에, 어, 고객님들한테 충분히 어떤 디자인을 원하시는지 물어보고 작업을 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출력이 끝났고요. 이렇게 출력이 끝난 이후에는 이렇게 코팅 작업을 거치게 돼요. 이렇게 앞면만 비닐로 코팅 처리를 합니다. 그래야 오래 가겠죠? 그 다음 이렇게 통짜로 돼 있으니까 이제 재단 작업을 해야 되겠죠? 이거는 손으로 직접 다 잘라줘야 돼요. 기계로 자르는 게 없어서 이렇게 맞춰서 잘라서 재단을 해줍니다. 이 자가 굉장히 튼튼하고 좋아요. 가격이 한 만 원 정도 했었던 것 같은데 굉장히 튼튼하고 이렇게 자를 때 움직이지도 않고 굉장히 마음에 들더라고요. 잘 잘립니다. 재단을 하나씩 하나씩, 아무리 컴퓨터 작업으로 글씨를 써준다고 해도 이런 디테일한 것들은 여전히 손이 많이 가기 때문에 피오피 가격이 비쌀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물론 처음에 장비 사고 뭐 이런 비용도 꽤 많이 들어가지만 손으로 써서 작업했을 때랑은 또 다른 그런 것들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코팅하고 재단을 하면 이렇게 디자인은 끝이 나고요. 이런 식으로 가격표 써주는 게 옛날에는 기억나시나요? 물감으로 다 손으로 써서 만들어 드렸어요. 물감으로. 근데 요즘엔 워낙에 세상이 좋아졌죠? 피오피는, 어, 폰트 싸움인 것 같아요. 다양한 폰트를 가지고 있는 게 이제 일종의 무기? 무기가 되죠. 그 상업용 무료 폰트들도 많이 있지만, 어, 손으로 쓴 것 같은 좀 이런 요런 개성 있는 폰트들은 사실 대부분 저작권이 있어요. 그래서 그 저작권을 구매해야 이렇게 상업적으로 판매를 할 수 있고요. 그리고 그 가격도 꽤 한답니다. 좀 비싸요. 그래서 저는 돈을 좀 벌어서 폰트 하나 사고, 또 좀 벌어서 폰트 하나 사고, 이 폰트는, 어, 온라인상에서는 판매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 피오피 하시는 분들은 알 거예요. 어디서 구매하는지. 그래서 거기서 꽤, 음, 많은 돈을 지불을 하고 구매를 하, 해서 사용을 하고 있답니다. 다 절단을 다 했죠. 사이즈와 규격에 맞게 재단이 끝났으면 이제 포장을 해요. 포장을 해서 이렇게 돌돌 말아서 이렇게 긴 비닐에 넣어드린답니다. 어, 앞으로 차차, 어, 요런 디자인 할 때, 어, 중요한 점 이렇게, 어, 메인 폰트를 넣으시고, 어, 관련된 이미지 넣고 이렇게 중요한 가격 들어가고 이런 배치하는 법 이런 것도 차차 설명을 해드릴게요. 뭐 제 영상을 보고 참고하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앞으로 차근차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오늘 작업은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